반갑습니다. 오늘 삼 단 실전 강의입니다. 오늘은 백 번이고요. 어, 제가 소목을 한번 두 개를 써봤습니다. 상대방도 삼 단이고 삼십 승 삼십삼 패 거의 중간이죠. 반타작이죠. 저는 지금 칠 승 일 패 중이네요. 앞으로 십일 승만 더하면은 오 단에 갈 수 있습니다. 어우, 이렇게 높게 뒀어요. 자신감이 넘치는데 보통은 이런 식으로 많이 지키거든요. 어, 파이팅이 넘치는 친구입니다. 이런 거 함부로 밀어주면은 우변집이 너무 커져서 살짝 조심해 주셔야 돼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보고 싶은 포석이 있으시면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한번 둬볼게요. 이거를 그냥 밀어주는 거는 조금 아쉽고요. 이런 식으로 좀 괴롭히고 싶은데 당장 싸움은 뭔가 상대방 의도 같으니까 이렇게 날일자로 여기를 조금 괴롭혀주면서 공격하는 척 하면서 밀리는 게 아프지 않을 때 딱 요렇게 두겠습니다. 이건 딱 연결해주고 딱 이제 받아주면 여기 두면 딱 완벽합니다. 만약에 밀면은 저도 약간 이렇게 포위하면서 가더, 가두면서 두겠습니다. 딱 이게 제, 저의 의도예요. 이렇게 두는 게. 자, 마늘모로 나왔네. 그러면은 여기를 밀어줄게요. 이런 거 한 칸으로 둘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도 있어서 흑이 잘 지켜야 될 거예요. 어, 여기를, 여기를 계속 손 빼? 그러면은 어, 이건, 이건 너무 끊고 싶죠? 어, 안 끊어지나? 최대한 바로 끊고 싶은데 하나 젖히고요. 그 다음 한 칸으로 끊으러 가보겠습니다. 여차하면 단수 칠 수 있게 보험으로 하나 젖혀놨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아, 일로 안 젖혔네. 상대방이 나름 이걸 젖혀서 제가 잡을, 뭐 끊고 잡을 때 요런 거 단수하고 요런 거 단수 쳤으면은 안 나빴겠다, 생각보다. 저는 흑이 좀 말도 안 되게 싸움을 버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끊어지는 걸 너무 좀 말이 안 되게 버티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생각보다 당장 끄는 게 제가 조금 안 좋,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저도 침착하게 이걸 한 칸 띄어야 되는 걸 수도 있겠네요, 정수가. 근데 지금은 결과적으로 제가 좀 잘 됐습니다. 쉬어가면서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연결하는 거는 조금 무서우니까 그냥 이렇게 받아줄게요. 음, 다 받아주겠습니다. 이것도 다 받아주면 돼요. 어어, 살, 살짝 잘못 받았나? 아래로 연결했어야 됐나? 아, 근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잡는 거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여기를 당장 끊는 거는 끈, 끊으면 연결하고 넘어갈 때 제가 잡으면 됩니다. 흑은 일단 여기 중앙을 지켜야 돼요. 그때 제가 잡는 수가 안 되는 것 같다 싶으면 지켜도 늦지 않습니다. 어, 근데 내가 아까 음소거로 해놨는데 소리가 들리는구나. 녹화도 되어 있고. 자, 하나 끊어놓고 넘어가는 게 안 되니까 바로 지켰죠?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걸 잡으러 가면은 넘어갈 때는 이거 뭐 젖혀 있는 것까지도 거의 선수라고 하면은 제가 한 다섯 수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단수 치고 나갔을 때 하나, 둘, 셋, 넷. 제가 충분히 빠르겠네요. 충분히 아니고 딱 한 수 빠릅니다. 한 수. 정확하게 뒀을 때 제가 한 수가 빠릅니다.
만약에 치중 안 가면 여기 한 집 만드시면 돼요. 아, 설마 이걸 해놓고 따르게 두나? 고수인데? 이런 것까지는 차마 생각을 안 했었는데. 근데 지금은 다행히 제가 운이 좋아서 운이 좋게 뭐 상대방이 반발을 했을 때도 그냥 메꿔주시면은 잡을 수가 있네요. 사실 여기 실수가 좀 커가지고 지금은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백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너무, 너무 타이트하게 뒀나? 요즘, 요즘 진짜 삼 단, 사 단 이런 분들이 너무 잘 두시거든요. 제가 <laughs> 원래 요런 느낌으로 두는 거는 한 오 단부터 두려고 했었는데 요즘 삼 단 분들이 너무 잘 두시고 저도 삼 단한테 한번 크게 되었어요. 한번 졌어요. 그래서 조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타이트하게 두고 있습니다. 그냥 다 받아주겠습니다. 근데 이게 타이트하게 두더라도 오히려 제가 타이트하게 둘수록 그 유단자 분들한테는 더 배우실 게 많이 있을 거예요. 영상에서. 왜냐면은 그 전까지는 진짜 진짜 어떻게 보면 느슨하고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많이 뒀었는데 여기서는 막 새로운 수법도 나오고 좀 행마했을 때 해, 행마, 행마라든지 뭐 수읽기라는 수읽기 부분이라든지 정석할 때도 제가 신중하게 좀 생각하고 두거든요. 이런 거 그냥 쿨하게 당해줄게요. 어, 붙여서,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제가 잘 둔다고 느끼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런 거 젖혀이면 호구 쳐서 받아줬거든요. 여기 어딜 받아, 받아서 한 칸 뛰면서 마무리해야지 했는데 요즘은 거의 뭐 어떻게 둬야 되냐, 거의 이걸 하나 젖혀놓고 한 칸 뛰어야 돼요. 그러니까 막 갑자기 확 느슨하게 두면은 확 바둑이 꼬여버릴 수가 있어요. 붙이는 거 되게 좋았는데 상대방이 잘 뒀습니다. 이걸 막진 않네요.
근데 저도 하변에 집이 어느 정도 생겨서 여기에 집이 어느 정도 생기더라도 괜찮아요. 아, 이렇게 어느, 이거는 뭐 진짜 이기려고 두는 거죠. 어떻게든 이기겠다. 어떻게든 내 집을 크게 만들겠다. 그러한 의지가 보이는 수-, 한 수입니다. 강력하네요. 잠시만요. 자, 아, 이것까지 끝내요? 아이고, 왜 이렇게, 어, 잠깐만. 어우, 용량이 부족해서 녹화할 수가 없다고? 당황스럽네. 나중에 삭제하고 다시 그 다시 보기에서 녹화해야 되겠다. 일단은 이어서 가겠습니다. 음, 이렇게 강하게 뒀는데 여기도 좀 약점이 남아있으니까 확실하게 다 막힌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이용해서 부셔볼게요. 이렇게 조금 깊숙하게 지금 둬도 될 것 같은데 한 요 정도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젖히고요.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까지 두나? 그건 아니네. 그러면 이제 이것도 뻗고요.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받아주겠죠. 단수까지 그냥 쳐버리겠습니다. 단수까지 치고 이제 이런 거는 창문 씌우면서 이 두 점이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흑은 여길 밀든 여길 단수 치던 어떻게든 이 두 점을 살릴 거예요. 회돌이 쳐줍니다. 회돌이. 아, 근데 이런 고급 수법을 진짜 삼 단에서 <laughs> 둘 줄 상상도 못했다. 요즘 진짜 삼 단 분들이 장난 아닙니다. 진짜 뭐 버티는 힘이 대박이에요. 날일자로 이제 두겠습니다.
붙이는 것도 되게 좋은 수예요. 바깥쪽으로 젖혀주고, 설마 이런 거 붙이나? <laughs> 그러면 좀 많이 당황스러운데 여기 붙이나? 그건 아니네. 근데 뻗는 게 좀 제가 선수라서 붙였어도 뻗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하나 확실하게 뻗어 놓을게요. 뻗어 놓고, 근데 어차피 안에서 못 살기 때문에 백이 수를 최대한 늘려놓고 수싸움을 하게 되면은 불리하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지금 도망쳐도 일로 치면 축이에요. 이 한 점은. 그리고 여기 막히면은 이거 잡히기 때문에 흑은 여기 연결해야 됩니다. 끊는 거는 좀 착각을 했나 보네요. 음, 여기를 결국 지키네요. 여기를 호구 치면서 하나 지키겠습니다. 흑은 젖혀 있겠죠? 뭐 이런 거까지 괴롭힐 수도 있긴 한데 빠지는 거 선수하려고 여기까지는 받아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뒤로 받겠습니다. 어차피 뭐 안에서 뭐 연결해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 받아주고요. 다 받아주고요. 치중. 아프리카의 용량 이거 다 그거거든요. 제가 찍은 거 삭제를 해야 되겠다. 아, 용량이 너무 많아서 컴퓨터 용량이 지금 부족해서 녹화가 끊겼어요. <laughs> 녹화가 끊겨가지고 아프리카 다시 보기로 그 영상을 다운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건 이제 마무리가 됐죠. 사실 제가 굳이 또 지킬 필요는 없지만 그냥 안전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두네요. 잘 두시네. 진짜 조금이라도 방심하면은 제가 충분히 질만 하네요. 이런 거 단수 치고 끼우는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저수를 또 찾았어? 연결하면은 여기도 가지고. 뭐 지금은 다행, 다행히 양단수가 되는 것 같은데, 연결하면은 일로 있고 여기 두면 또 찔러서 한번 연결해볼까요? 어떻게 두나? 딱 모양이 급소거든요. 이렇게 단수치고 끼워가지고 최대한 엮는 게. 지금 다행히 찔러도 양단수가 돼가지고 안 되는데 급소 자리를 거의 다 찾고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를 젖혀 이었을 때 무시하고 이런 거 붙이는 걸 한 번에 보고 이렇게 모양 넓혀, 넓혀가고 바둑을 만드는 힘은 진짜 대단한 건데. 대단하다. 이거는 지금 부분적으로 제가 다 막히더라도 유가무가 형태라서 제가 이런 거 그냥 쓱 밀면은 잡힙니다. 막을 때 먹여치면 돼요.
<clears throat> 상대방도 옥집이 나는 걸 벌써 눈치챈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서 기권을 하지 않을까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더 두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은 사실상 바둑이 끝났고 그냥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래도 집계산까지 가고 싶으면은 끝까지 둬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르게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이것도 다 따낼게요. 뭐 여기 두면 안 따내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차이도 많이 나고 그냥 안전하게 확실하게 할 겸 다 따나, 따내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땐 이것까지도 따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끝나네. 음. 상대방이 할 게 없으면은 기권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초반에 제가 소목을 이런 식으로 뒀었고요. 눈목자를 하고 가장 기본 정석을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 자상기 쪽에서도 서로 가장 기본 정석이고요. 원래 다가올 때 한 칸 띄고 뭐 들여다보, 들여, 하나 들여다봐 놓고 둘 수도 있고 안 해놓고 둘 수도 있는데 실전에는 이렇게 높게 뒀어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받거든요. 이런 식으로 받는 게 가장 정수인데 이렇게 높게 받게 되면은 이런, 이런 걸 이제 무심코 밀어줬을 때는 우변이 다 집이 될 수가 있어서 이런 걸 살짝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거 밀어주더라도 백도 그만한 두터움을 어떻게 보면 얻는 거라서 너무 크, 크게 손해다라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뭐 날일 잡아댈 때 한 칸 정도만 돼도 어떻게 보면 중앙으로 이득이죠. 근데 아마 이렇게 두시는 분들은 날일자 하면 또 날일자로 키워가서 그런 게 백이 좀 짜증나니까 바로 여기라 안, 이젠 바로 이쪽을 지키지 않고 약간 간접 보강을 하면서 뭐 상대방이 밀면은 나도 이런 거 눌러가겠다 이런 식으로 두고요. 실전처럼 받아주면은 그때 여길 둬가지고 이제서야 변을 지키는 거는 이런 거 눌러가는 거죠. 이렇게 눌러가면 되고 뭐 이렇게까지 받아주면 더 좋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싸울 수도 있으면 뭐 싸울 수도 있고요. 실전은 싸움 자체는 제가 훨씬 좋았어요. 근데 왜냐면 흑이 마늘모 모양이 되게 안 좋거든요. 실전처럼 이렇게 한 칸으로 끊어지는 게 있어서 모양이 되게 안 좋은데 여기서 제가 볼 때 이거를 둬서 그냥 단수를 맞고 이걸 잡을 때 요걸 그냥 다 당하고 이렇게 단수 쳐서 싸웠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결하면은 또 이런 거 또 밀어가면서 싸우면은 나름 제 모양도 많이 나빠져가지고 여기도 나, 나쁘고 여차하면 이런 것도 생기니까 이런 거 붙이는 거 뒷맛이 되게 나쁘거든요, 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이게 실수일 수도 있어요. 저도 그냥 침착하게 여기서 음, 너무 저렇게 두지 말고 그냥 한 칸? 한 칸 정도로? 아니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마무리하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뭐 흑 입장에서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모양을 부셔야 되는데 그럼 제가 이렇게 끊을 수가 있죠. 음. 뭐 그렇다고 요런 거를 하나 뭐 악수를 해주면은 이 정도는 그냥 쿨하게 살려줄 수도 있고요. 살려주고 둘 수도 있고요. 저도 실전보다 여기서 실전처럼 두는 것보다 그냥 마네모로 두는 게 훨씬 더 모양상, 행마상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실수를 무심결에 했는데 상대방도 실수를 해줘서 이제 여기를 중앙을 씌우고 제가 잡았을 때 너무 유리해졌죠. 이거를 그냥 넘어가는 거는, 어, 잡아서 제가 너무 좋죠.
이 수상전은 그냥 제가 요렇게 됐을 때 딱 한 수 빠릅니다. 죄송해요. 두 수네요. 제가, 제가 먼저 두니까 두 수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 그치. 일 번을 뒀을 때 흑이 먼저 두는 게 아니라 이 번으로 제가 먼저, 백이 먼저 두니까 두 수 빠르네요. 두 수. 아닌가? 이게 한 수인 건가? 아니지. 십일 번 뒀잖아. 음, 그쵸. 딱 여기 딱 봤을 때 제가 두 수 빠른 모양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잡았을 때 바둑이 끝났어요. 거의 바둑이 굳이 더 진행을 안 해도 될 정도로 백이 많이 유리한 상황인데, 어, 흑이 여기서 이걸 붙이는 수가 너무 좋았습니다. 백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만 해놓고, 아니면 여, 뭐, 어, 이거는 뭐 이건 손해가 아니니까 크게 이거 한 칸 그냥 띄면은 안전하거든요. 뭐 이런 거는 그냥 하나 당해주고 연결하면 되는 거고, 이거를 지키면은 그냥 받아주는 순간 이겨서 아무리 이렇게 지킨다고 하더라도 백집이 이거 잡은 게 너무 크고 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이런 거 그냥 끝내기만 쓱쓱 하고 있어도 충분히 이기거든요. 아니면 이런 거 그냥 슬, 슬쩍 견제만 와도 되거든요. 이 연결할 때 붙이고 모양을 키워가 버리니까 막 이런 것도 막으면서 키워갈 수 있는데, 요거는 아마 흑 입장에서 여, 여거 이렇게 끊어지는 건 너무 이거 단수가 되더라도 너무 무리인 것 같다 판단하고 여기서는 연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젖히고 뻗었을 때 딱 이때 아마 녹화 그 용량, 컴퓨터 용량 초과로 끊어졌던 것 같은데 유튜브 올라왔는데 아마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용량 다 정리하고 다시 보기 다운받고 올릴 거라서 문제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뭐 이런 것, 이런 수법도 있죠. 이런 수법도. 이런 수법도 있고, 근데 요거는 뭐 흑집도 크게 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는 지금 당장 안 뒀고요. 이런 거 위에서부터 건드려 주면서 양쪽에 약간 좀 약점을 이용해서 실전에 좀 살렸었습니다. 근데 흑이 진짜 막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막 눈에 뵈는 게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패싸움을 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를 괴롭힐 수도 있는데, 요것도 막 이런 거 붙이고 다 받아주다 보면은 이런 거 축이 생기니까 꼭 굳이 백이 패를 안 하더라도 흑 입장에서 싸움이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젠 여기까지는 뭐 좀, 좀 어렵다고 쳐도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올 수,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이젠 장문 씌우면서 회돌이 치시는 거, 이 정도면 유단자분이라면 충분히 따라할 수 있고요. 날일자로 막아주고 뻗는 거 선수니까 하나 해놓고요. 이런 식으로 지켜서 제압해주는 거는 충분히 여러분들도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그냥 이거예요. 여기서 뭐 이거를 뭐 이렇게 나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가는 것도 있지만, 상대방을 회돌이 쳐주는 행마가 딱 눈에 바로 일감으로 보이시면, 첫 딱 이 모양을 딱 봤을 때 뭐 이런 거 단수 치는 것보다 이런 회돌이가 먼저 눈에 보이신다. 그런 분들은 훨씬 더 그 행마나 행마 이런 맥점, 차, 행마나 맥점 이런 부분에서 훨씬 더 시야가 트여져 있는 분이에요. 이런 거를 이런 부분에 수읽기 하실 때 이런 게 한눈에 딱 보이시면은 훨씬 더 수읽기 하실 때 편하실 겁니다. 실전은 뭐 이거를 잡았을 때는 이젠 이변 없이 마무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백으로 손목을 막 둬봤었는데 확실히 삼 다분 이 분은 어 좀 초반에 좀 아쉽게 초반에 좀 허무하게 망해서 그렇지 되게 제 기준으로 되게 깐깐했습니다. 해볼 때도 다 해보고 마지막까지 좀 포기하지 않고 최대한 이겨보려고 하는 이런 수법들이 되게 기억에 남네요. 삼 단 분들에서 되게 강력하신 분들을 제가 여태껏 많이 만났던 것 같은데 이분도 되게, 되게 인상 깊게 남았던 대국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아, 나 녹화 안 <laughs> 끝났지. 습관적으로 열었네. 음, 끝.